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역대급 로블록스 미니게임 인카운터스라는 게임을 즐겨볼 겁니다. 이 게임 이제 라장님께서 사주셨는데 이 게임 어떤 게임이죠?
자, 이 게임은요 그냥 겁나게 때리다가 팡 하고 날려버리면 이기는 게임입니다.
그게 뭐예요, 그게?
뭐야?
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라장님을 계속 때릴 때마다 데미지가 축적이 됩니다. 숫자가. 그 상태에서 만약에 좀 넉백 스킬이나 그런 거 맞으면 이제 낙사가 돼요.
아하.
최종 목숨까지 다 잃은 사람들이 지는 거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기는 그런 게임이다 라고 설명하면 되지 않을까요? 뽀롱뽀롱 뽀로롱. 기본적으로 이제 두 개를 주더라고. 먼저 일단 이 캐릭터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난 새로 뽑은 거야.
난 새로 뽑은 거야지.
<laughs> 아, 재밌겠다. 새로 뽑은 거. 아, 그래도 괜찮습니다. 해보자. 네, 그리고 이 맵은 이제 목숨이 총 4개 정도가 있는 것 같네요.
다 죽었다.
아, 이거 재밌겠다. 아, 빨리 하고 싶다. 뭐야, 저 부채.
나 부채술사야.
야, 쌍검도 있어.
너네 큰일 났다.
저 보라돌이 뭐야? <laughs> 오케이.
가자.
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100 정도 보이는 기력이 있잖아요.
뭐야?
오.
이 기력으로 점프, 뭐 대시, 그리고 평타 같은 거 쓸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그리고 이제 마우스 왼쪽이 5포인트 달고 우클릭이 50포인트가 달고 저 홀드가 쌓이면 쌓일수록 4포인트 다는 그런.
잠깐만, 나 느려졌어.
뭐야, 저 보라돌이 존!
나 미안해.
우와, 뭐야!
어디 좋아. 이거 살짝 어려운데?
오케이.
야, 나 딜교 개손해 보는 것 같은데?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
에이!
야, 이 자식아! <laughs> 저렇게 날려버리면 되는 겁니다.
오.
야, 봄수! 야, 360인데?
봄수 잡아야 돼.
봄수?
봄수 잡아야 돼. 안 돼. 어디까지 날아가. 안 돼.
봄수 잘 가라.
와, 뭐야!
나 죽었어.
야, 너무 너무 멀리 날라.
와, 여기 잠깐 있어봐.
아, 이거 뭐야!
아니, 라장 캐릭터 너무 사기 같은데?
이 자식아! <laughs>
길량 0이잖아. 길량 죽여야지.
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
뭐야, 야, 봄수 캐릭터 뭐야?
이거 뭐야?
야, 쌍검 멋있다!
아니, 저거 뭐야?
안녕?
순식간에 막.
어?
아니, 이거 또 굳었어.
<laughs>
<laughs>
오, 도와줘.
이 녀석들.
이걸 안 맞다니.
이 자식이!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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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<laughs>
아니, 이거 별로야. 나 바꿔줘.
뭐야, 봄수야.
이 자식아!
야, 이게 말이 되냐?
아, 나도 가라.
<laughs> 안 간다!
아니, 이 캐릭터 별로야.
아, 이게 말이 되냐고! 야, 코 한 번도 안 죽었다. 코 죽여야 된다.
코아 노려, 코아 노려, 코아 잡아야 돼.
에이.
이 녀석들. 이 녀석들.
아, 킬량! 코아돌이라고!
이 녀석. 저리가.
길냥 죽이자. 야, 이거 안 되겠다.
야, 이 자식아.
아니,
그냥 내가.
열받는다.
잘못했어, 얘들아.
라고 하면서 코아 밀어. 아!
아, 나는 죽는다! <laughs> 잡았다, 모두 그래, 잡고 간다, 잡고 갔다.
뭐야, 캔슬됐어.
발도! 어디 가!
야, 코아 캐릭터 좋다.
<laughs> 야, 이게
맞다. 야, 맞짱 떠.
그래?
어, 잠깐. 미안하다, 내가.
어이, 라장씨.
아니 얘들아, 코아를 봐. 코아 세 번이나 남았어 목숨이.
그냥 우리 힘 합쳐야 돼.
우리 힘을 합쳐야 돼. 이 녀석. 오지마! 오지마 이 녀석.
검기 폭발! 검기 폭발!
야, 멈춰라.
안녕하세요.
라장 우리 힘을 합쳐야 돼.
야, 야, 길냥.
라장 우리 힘을 합쳐야 돼.
야, 저거 길냥부터 잡아. 안 되겠다.
이 녀석.
<laughs> 피했다.
큰일 났다. 안 돼.
이 자식이 어디 자꾸 바람 날려!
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
안 돼, 나간다.
올라와!
<laughs> 라자, 근데 너 피가 하나밖에 없네? 코아 궁 차면 죽겠네, 라자?
아,
이 자식이!
<laughs>
와.
와, 이거 재밌다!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
호카게가 될 거라니까.
아, 또야! 저 또 있어, 저!
그래요.
야야야! 야, 집중 공격!
야, 부채 에바지.
재밌겠네.
어? 부채 어떻게 연속으로 해?
아니.
나는 계속 처음 하는 거 하고 있어, 지금!
아,
했던 거 빼고.
나는 그걸 살 수가 없어.
야, 부채부터 끝내. 부채부터 끝내.
뭐야! 라장 이거 봐봐.
아니 이게 뭐?
야, 이거 봐봐. 신지드.
어?
<laughs> 근데?
<laughs> 신지드.
아야, 그만해.
<laughs>
야, 그만해. 야, 그만해. 벌써 100이야. 뭐 했는데? 야, 뭐 했는데 벌써 100이다 내가.
잠깐만.
얘들아, 일로와, 얼른! 길냥 일로와!
뭐야 이거? 이거 뭐? 뭐야. 잠깐만 이상해 이거. 나 이상해 이거 뭐야? 이거 독에 중독돼.
신지드, 신지드!
신지드다, 신지드다!
<laughs> 똑똑 도도독 똑똑 똑 똑똑 도도독 똑똑 똑.
이 녀석 이거나 맞아라.
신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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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지드.
잠깐만. 나 데미지가 너무 누적돼 이러지 마. 저건 뭐야? 근데 계속 이동하는데?
안 돼!
없어.
안 돼!
나야.
잠깐만. 바람이 계속 나한테 날라온다?
아니야.
야야야야, 한 명, 한 명, 한 명부터 그냥 아예 끝내버려 저거.
그래, 한명 보내.
아, 저희 원거리끼리 승부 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
깔! <laughs>
뭐야?
어라?
그냥 그 위에 있으면 미친 듯이 오를 텐데. 보자.
떨어져 버려.
그냥 봐. 그냥 200이야. 한 대 맞추면 돼. 아, 200이 모르겠어.
떨어져 버려.
어떻게 몇 건지.
아, 길냥! 다음 턴 해보자! 길냥 어딨냐?
나 죽어.
길냥 죽었네?
에, 둘 다 죽어라!
코아 죽나? 코아 살았어.
아, 이게 왜 맞아?
코아가 왜 살지? 에이!
오!
오지마!
휴. 라장 안녕?
코아야,
아, 근데 나 궁극기가 뭔지 아직 몰라 이거.
그게 막 팡 하고 나오는 거 아니었어?
코아야, 오지마.
아니야. 나 이 궁극기 한번 써보려고 얘한테.
뭐야?
아! 아! 왜 밀려라!
뭐야? 그냥 밀려나는 거야? 에이, 뭐야?
그냥 엄청 많이 밀려나던데?
또또또또또또또 칼!
야, 따발줘!
칼!
야!
오지마! 오지마! 이 신비대야!
카이!
오지마! 오지마! 나 미치는 게 없어!
가스 가스 가스!
400이 넘었어!
궁 생겼겠는데?
400 간다!
저 하늘에 별이 됐어.
이번에 우승한다.
저는 다시 돌아서 리안 하겠습니다.
덤벼 덤벼!
아, 저기 또 있네!
아, 야, 하나부터 죽여, 하나부터!
<laughs> 하나부터 없애!
나 아니야 저거. 저거 라장이야.
니 감히 신성한 근거리 싸움에서
나야. 나 죽여.
아니 왜 하필 여기에?
쟤네 열심히 싸우는데 라장?
뭐야?
뭐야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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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우와!
<laughs> 너도 가라.
우와, 개멋있다.
아니 사기 아니야 저거?
어? 길냥?
아, 미안합니다 여러분, 미안해요.
아, 길냥.
아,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너 죽인다 했다.
왜 다 나한테만 그래?
<laughs>
나한테만 그래.
제일 마음에 안 들어, 캐릭터 중에.
슈.
어? 너 이 자식이 그거 절로 가!
슈.
<laughs>
안돼 안돼. 힘이 빠진다.
나 방금 멈춰 있었어. 뭐야?
저 범수스키림 범수스키림.
멈춰 있는 거 뭐야? 와, 개사기.
와, 애들.
샥!
아, 코아야!
<laughs> 아니 니 스킬에 내가 날라갔지 뭐야?
전 지나가는 시민이에요. 아, 미안해요.
야, 코아 죽일게 내가.
어.
코아 죽여, 코아 죽이고.
코아 죽여, 코아 죽여. 코아 없애.
어! 아!
왜 자꾸 그러는 거야?
아! 살 수가 없어!
아니 미안해.
그냥 죽여, 그냥.
응.
가만히 있을게.
그냥 죽여줘. 야, 코아 언제 뒤로 왔어?
<laughs> 나는 암살자.
내가 잘못했어.
어, 뭐야?
아! 야, 누구냐? 방금 뒤에서.
오, 우와.
전 아닙니다.
어?
아니 이게 관통이라 내가 원하지 않는 애까지
아!
오.
날아가는 거야.
길냥 먼저 없애, 그냥. 길냥 때문에 게임이 더러워져.
아니 진짜 너네 왜 안 싸워?
코아야, 뭐야, 방향이 좀 아닌 것 같다, 방금.
<laughs> 아니야, 이게 길냥, 아! 날렸다! 맞았다!
Nice, nice, nice!
<laughs>
봄수야 왜 바로 나한테 와? 봄수야 왜 바로 나한테 뛰어와?
이미 끝났잖아. 평화협정 끝났어 이제.
뭐야, 저 끝났어, 이 자식아!
야, 코아야!
어?
미쳤다.
와, 이 자식이!
와, 왜 졌어?
야, 뭐야?
아씨, 나만 죽었네.
미미.
잠깐만, 코아 목숨 두 개야?
<laughs>
아, 야, 구달렸다.
오, 아, 끝났다, 벌써 끝났다.
안 돼!
오, 오,
이 자식아!
맞다!
오, 오.
오, 어떻게 살았어? 어떻게 살았어?
호, 이게 검사의 대결인가?
둘 다 완전 한 방이야 이제.
다 서로 공한방.
아!
와, 540, 와,
아, 봄수 잘 살아.
야, 이거 개사기 캐다.
6,
알았다. 나 쓰르밤 알았다.
700 가겠다. 700.
어?
야, 이거
야!
오,
어때?
어디 막 야, 명승부였다, 명승부.
너무 멋있다, 이거.
야, 이거 명성부다 봄수 마지막.
와, 인정, 인정.
아, 네, 어떻게 오늘 이렇게 인카운터스 즐겨봤는데 즐겨보신지 모르겠네요. 즐겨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함께 즐겨보도록 하세요.